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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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. 아, 타겟이 강한 몬스터였구나. 범위도 있는데 범위는 파업할 때, 아니 사성 정도 되면은 백 퍼센트 나오는 거지? 클래스 많이 찍을 필요 없네? 압축 주사위는 많이 올려봤자 구쿨? 그럼? 그 이상 올리는 거 의미 없음? 이렇게 봐도 될 듯? 아, 오랜만에 카드 상자에서 하나 딱 나왔으면 좋겠다.
Nope.
인생 안 나온다. 내놔 왕의 유산. 그래서 빠! 빠! 빠!
응, 안 줘.
인생 씨 모래 모래라니. 그리고 조준경 구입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. 이십 레벨 달성! 이십 레벨 조준경은 역시 추가 공격 타겟 확률이 삼십 퍼센트다. 강화된 다이아몬드 상자 고! 아, 일단은 한 방에 뜨면 바로 멈추고 일단 리뷰부터, 리뷰부터 할 거예요. 예. 한 방에 뜨면 지난번에 진짜 운이 더럽게 오지게 안 떴었기 때문에 바로 역시 오늘은 다르지! 야하! 나이스! 와우 와우 야야하 야하하. 잠깐만 멈추고 일단 리뷰부터, 리뷰부터 할 거예요.
멈추고 일단 리뷰, 리뷰부터 할 거예요.
이게 이렇게 <laughs> 떠주면 안 깔 수가 없어요. <laughs> 가자! 야, 이게 잠깐만 너무 잘 떴으면 이게 흐름이라고 생각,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원래 원래는 여기서 멈춰야 되지만 에, 이게 <laughs> 뭔가요? 여기서!
응, 아니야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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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예, 좀 한 템포 쉬고 아, 한번 호흡. 어, 야, 일단 압축 주사위를 첫 판에 너무 잘 뽑아서 아유, 이번에 안 줘도 이해할게. 어, 이게 뭐 삼 연타로 계속 전설이 뜨는 건 솔직히 그렇지 말이 안 됐지. 이거는 이해할 수 있어. 이거는 살짝 그렇지! <laughs> 한 번 더! 압축! 주사위 나이스! 야, 오늘 느낌이 좋다. 하나만 더 먹으면 바로 팔 클래스로 올, 올, 올라갑니다! 야, 미쳤다! 야, 미쳐. 오늘 왜 이렇게 금손이야? 금손! <laughs> 아, 미쳤구요. 음. 이러면은 네 개를 더 뽑으면 <laughs> 다섯 번 중에 네 번이 뜨니까 미쳤네. 야, 저번에 안 떴던 거 이번에 좀 이번 이번엔 당연히 안 뜨고요. 예, 그지 그지 그럴 수 있지. 한 템포 쉬고 후 후 후 한번 호 후 요래 요래 요래. <laughs> 바로 바로 야, 미쳤다. 야, 오늘 여섯 번 중에 미쳤구요 미쳤구요. 야, 야, 미쳤다. 지난번에 진짜 안 떴었거든요. 예, 저번에 운 뒤져가지고 진짜 너무 안 떴었는데 오늘 그거 좀 보상해주네.
아, 미쳤네 진짜. 씨. 짠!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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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짠 짠 짠 짠 짠. 하나 더, 하나 더, 더, 더. <laughs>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유, 무슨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. 부정타잖아요. 부정타잖아요. 예예예 예. 아. 야, 미쳤다. 아, 이거지 이거지. 그래도 야, 야씨, 지금 전설이 와, 미쳤네. 아니, 접대상자 오지네. 아니, 여러분들, 저 지난번에 스무 몇 개 까고 두 번 나온 사람이에요. 오늘은 좀, 에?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진짜. 아, 잠깐만, 이게 또 흐름 끊기면 안 돼. 지금 살짝 흐름 끊겼어. 내가 스킵 한번 하고 스킵 한 다섯 번만 할게. 좀 날려대요. 예, 좀 날릴게요. 이거 스킵 한번 쫙. 하나, 하나, 둘, 셋, 뿅 하면 다시 또 이제 마지막 깔끔하게 하나 더 탁 뽑아주면서 빵. 아, 벌써 구클이야 나? 오케이, 그럼 여기까지. 아, 맞다, 이거 사야 되지. 아, 맞다, 이것도 있지. 내놔. 더 이상 솔직히 구클 이상 찍는 게 의미가 없긴 해. 어, 그러면은 어, 이게 지금 클래스가 올라가면 삼 퍼센트가 올라가죠. 최대 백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눈개수가 삼성이 풀 차지가 되려면은 구 클래스만 찍어도 삼성만 돼도 이미 백 퍼센트 효율이 나오는 거죠. 그 이상은 클래스 없이 뭐 다른 게 올라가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. 여기에서 얘네들이 압축 속도라도 영 점 삼 초라도 클래스 up당 좀 줄여줬으면 이게 더 클래스 올리는 게 의미가 있겠지만, 당장에 우리가 지금 압축 효율만 봤을 때는 더 이상 올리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. 저희가 늘상 하듯이 칠 클래스 압축으로 먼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